충분하겠군요.
에미르가 깨끗한지 확인하래.
황제 폐하를 칭호로 일컬으십시오. 존함은 입에 담지 마셔야 합니다. 이제 베르제리에 착석하십시오.
어쩌라는 거야?
의자 말입니다. 글래드윈, 이제 면도하게 구렛나룻은 3cm로.
내 수염이 어때서 더 품위 있어 보이지 않나?
그렇지요. 하지만 우아함을 경감시키기도 합니다. 닐프가드에서는 수염을 볼썽사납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 수염에 이가 들끓는다면요.
노숙한 지 꽤 되긴 했지. 좋아, 마음대로 해.
머리를 뒤로 젖히고 가만히 계십시오.
질문에 답할 준비를 하도록.
장군님, 지금은 적절하지 않은 듯 보입니다.
지금보다 좋은 때가 또 있겠나. 사람은 목에 칼을 들이댔을 때 가장 솔직한 법이라네. 알바 사단의 지휘관 모르브란 부이스다. 저들이 널 황제 폐하 알현을 위해 데려가기 전에 너에게 확인해야 할 게 있다, 위쳐. 물론 형식적인 절차지만 그렇다고 생략할 수는 없거든.
그래, 절차란 게 중요할 테니.
그럼 시작하지. 이름 리비아의 게롤트, 출생지 불명, 부모 불명, 나이 불명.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얘기고. 그럼 좀 더 최근의 사건 얘기를 좀 해보지. 라발레트 성의 포위 중 방어 지휘관 아리안의 운명은 어떤가?
폴테스트가 길을 열라고 명했지. 그 소년이 막았고.
라발레트의 후계를 베어버린다는 게 너에겐 아무 의미도 없던가. 그래, 왕들의 암살자에게 한낱 남장 나부랭이가 무슨 의미가 있었겠어. 그럼 다음으로 그 후에 플로쌈으로 도피하고 거기서 베르겐으로 떠났더군. 근데 어떻게 간 거지?
버넌 로치와 함께 플로쌈에서 빠져나왔네.
비인간들의 살육자 말인가. 우리가 잘 아는 자일세, 위쳐. 자넨 흥미로운 동맹을 결성하는군.
가장 재미있는 부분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계속해보게. 다음 질문. 수염이 다시 자라겠어.
다시 자라면 다시 면도해 주도록 하지. 좋아. 록무인의 악명 높은 정상회담. 자넨 그곳에 있었지. 그리고 또 한 번 권력층의 일에 간섭했고.
세력 총놈들이 트리스 메리골드를 감옥에 가뒀어. 내가 아낀다는 걸 알면서 말이지. 그럼 구해야지.
그 과정에서 라도비드에게 비밀회의와 마법사 의회의 통제권을 넘겼고,
닐프가드는 최근 전쟁을 시작했네. 선제 공격으로. 그러니 도덕적인 척 설교는 그만하시지.
움직이지 마십시오. 거의 끝나갑니다.
안타깝지만 그건 어렵겠는걸. 내가 아는 바에 의하면 그 직후에 넌 오염된 확대 환등기에 네 친구 쉴라드 탄자빌이 조각나는 걸 바라보고 있었거든.
하, 친구보다는 오랜 지인에 가깝지. 안타깝게 여길 정도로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네. 하지만 그건 자업자득이었어.
그는 오롯이 자신만이 옳고 그름을 안다고 믿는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정의를 행사할 권한이 있다고 여기지. 네 전우 걸레스 레토가 널 그렇게 기술하더군. 꽤나 정확한 것 같아.
내 전우이자 네 요원이지.
글쎄, 때로는 국익을 위해 어려운 동맹을 맺을 필요가 있지. 이를테면 위처와의 동맹 말이네.
글쎄, 그 동맹은 끝났네. 내가 록무인에서 레토를 죽였거든.
그렇게 들었네. 자네가 좋은 일을 해줬어. 덕분에 우리 요원들이 큰 수고를 덜었네. 절차는 모두 마무리된 듯하군. 서명하게. 투옥 내지는 사형 등의 위협 어쩌고저쩌고. 모든 진실을 그리고 진실만을 진술했다. 여기랑 여기.
절차가 완료되었으니 장군님께서는 방을 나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사분의 의복을 고를 예정이니까요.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장군님께서 심려하실 사안은 아닙니다.
안타깝군. 조언을 해줬을지도 모르는데. 잘 있게, 게롤트. 황제 폐하는 잘 아련하도록.
결혼식이라도 준비하는 기분인데.
만일 그랬다면 신사분께 프록이나 연미복 혹은 파티복을 준비해 드렸을 겁니다. 대신 오늘 신사분께서는 여기 있는 의복 중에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내 옷은 어디 있지?
진작에 세탁부에게 보냈습니다. 세탁하고 풀을 먹여 접견 후에 돌려드리죠. 신사분께서는 복장을 고르신 뒤에 말씀해 주십시오.
세상에.
아무튼 옷을 고르라고. 아우, 다 마음에 안 들어.
옷이 날개라는 말이 꼭 들어맞는군요. 그 의복이 마음에 드십니까?
뭐 그런대로.
난 더블릿에 칼만 짊어진다면 더 바랄 게 없는데. 어쩌겠나, 여긴 닐프가드인걸.
네?
아니야. 다음은 뭔가 코에 분칠이라도 하나?
괜찮습니다. 안색은 이미 충분히 하얗습니다. 신사분께서는 북부와 남부의 지배자 앞에 서야 합니다. 인사법을 알고 계신지 확인해야 하겠군요.
그렇게 해.
잘 보십시오. 다리는 뻗고, 손은 평평하게, 머리는 숙이고, 턱을 가슴에 댑니다. 이제 연습해 보시지요.
어.
부드러움과 우아함은 없지만 우리는 북부인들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아, 그냥
임그리미 앱 아르케어자 데이스웨 나다닌 카른 에프 모르보트 에미르바르 에미레스. 어서요.
나 안 할 건데? <laughs>
폐하를 아련합니다.
아래 에프도 오르베.
네벨리안 남행 바끈 바보트.
네가 불렀잖아.
폴테스트의 궁정에서 그리 오랜 시간을 보내고도 예절의 기본조차 통달하지 못했구나.
늙은 늑대에게 새로운 재주를 가르칠 수는 없죠. 옛 시절의 추억이나 떠올리자고 절 부르신 건 아닐 테고.
조용. 나의 딸 시릴라가 돌아왔다. 그리고 위험에 처해 있지. 와일드 헌트가 쫓고 있네. 그 아이를 찾아 내게 데려오거라.
확실합니까? 시리는 떠났습니다. 닿을 수 없는 곳으로요.
전쟁 중에 내가 소문이나 논하자고 널 여기까지 소환했을 것 같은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죠. 황제라고 해도.
네가 얼마나 무례한지 잊고 있었군. 널 설득시킬 시간이 없다. 그럴 의지도 없고. 알현이 끝난 뒤에 예니퍼에게 듣거라.
막대한 병력을 거느리지 않으셨습니까? 2만, 3만? 왜 접니까?
그 아이가 널 신뢰하기 때문이지.
예, 맞습니다. 그러니 시리를 찾는 이유도 말씀해 주시죠. 이제 와서 아비노릇 하려는 건 아닐 테고.
국가적 이유 때문이다. 지당하게도. 농짓거리는 그만. 넌 내 제안을 거절할 수 없다. 관례상 의뢰에서 받는 것에는 비할 수 없는 돈을 지불할 것이니 물론 너에겐 다른 구실 또한 있겠지만 말이지.
정보.
동기는 됐고 정보를 주시죠. 시리는 흔적을 거의 남기지 않아 찾기 어려울 겁니다.
내 첩보 부대가 도울 거다. 그들을 이용하고 필요하다면 내 병사를 사용하도록. 나머지는 예니퍼에게 듣거라. 알현은 끝났다. 메레리드! 소서리스에게 데려가라.
아이, 집으려고 했는데.
게롤트, 튜닉도 잘 어울리네. 새로운 느낌인데?
아, 벗고 싶어 죽겠어.
다른 상황에서 그 말을 들었다면 참기 힘들었겠어. 하지만 상황이 상황이니 지금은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이제 내가 왜 에미르의 궁정에 있는지 알겠지?
그래, 이제 우린 한 배를 탄 것 같군. 시리가 정말 돌아온 거야? 에미르가 잘못 알았을 가능성은 없나?
봐. 시리의 초상화를 만들었어. 우리 요원들 말을 토대로 그린 거야. 우리 꼬마 위처가 벌써 아가씨가 다 됐어.
그 녀석 참 많이 컸네.
컸네.
케어 모헨에서 같이 지낸 게 벌써 오래전이니까. 정말 많이 변했지.
넌 그대로야. 똑같아.
너의 그 어색한 칭찬이 정말 그리웠어. 그래도 지금은 시리한테 집중하자.
그래. 에미르는 와일드 헌트가 시리를 쫓고 있다고 했어. 어제 그 일이 없었다면 믿기 힘들었을 테지. 어떻게 우리를 찾아낸 거야?
나 때문이야. 내가 몇 달간 시리를 찾아다녔어. 위치 추적 주문에 동물 창자점에 풍수지리에 정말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와일드 헌트가 그걸 감지하고 날 추적할 수도 있다는 건 알았지만 잘 숨긴 줄 알았는데.
꼬리가 잡힌 모양이로군.
그래, 얼마 전부터 놈들이 내 뒤에 따라붙은 걸 느낄 수 있었어. 너나 에미르의 군사가 아니었다면 분명 놈들에게 잡혔을 테지. 그런 위험을 더는 감수할 수 없었어. 이제 마법은 집어치우고 발로 뛸 수밖에 없게 된 거야. 그리고 그건 네가 최고잖아. 시리를 찾아야 돼, 게롤트. 와일드 헌트보다 먼저.
와일드 헌트가 시리한테 뭘 원하는 거지?
게롤트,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주소만 알면 편지라도 써서 묻고 싶은데. 나도 아무것도 몰라. 그래도 분명 혈통과 관련됐을 거야. 시리의 재능에. 헌트가 그 재능을 가지고 뭘 하려는 건지는 난 솔직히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시리가 정확히 어디에서 목격됐지?
두 곳이야. 벨렌과 노비그라드. 벨렌에 있는 흔적이 가장 확실해. 거길 먼저 들르는 게 좋을 거야. 교차로의 여관에서 핸드릭이란 이름의 상인을 찾아. 황제의 요원이니까 쉽게 접촉할 수 있을 거야.
그냥 가서 물어보면 돼? 암호 같은 건 없나?
그런 거 없어. 미안하게 됐네. 비밀 요원에 대해 무슨 귀여운 환상 같은 거라도 있었나 봐. 반대로 노비그라드에 있는 정보는 전부 확인되지 않은 것뿐이야. 대신 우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지. 트리스 메리골드. 중앙광장에 아늑한 거처를 마련한 것 같더라.
날 보면 정말 좋아하겠어. 넌 어쩌려고 뭘 할 생각이야?
난 스켈리게로 갈 거야. 거기서 마법 폭발이 일어나서 숲 절반을 날려버렸어. 시리와 관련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 케어트롤드에 있을 테니까 뭔가 알아내면 그쪽으로 와.
하나만 물어볼게. 왜 연락 안 한 거야? 내가 필요 없던 거야? 보고 싶지도 않았나?
너희 사이를 망치기 싫었어. 트리스랑 잘 만난다고 들었거든.
옌, 난 기억을 잃었었어.
정말? 그게 네 핑계인 거야? 그만하자, 어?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둥, 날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됐다는 둥, 그런 소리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으니까.
그럼 여기서 또 헤어져야겠네. 마음에 들진 않아도 어쩔 수 없겠지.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 맞아. 그럼 공간이동으로 바로 벨렌까지 데려다 줄까?
아니, 괜찮아. 말을 타고 갈게. 먼저 옷부터 좀 갈아입고.
편한 대로 해. 아, 그리고 검은 벨벳 정말 잘 어울리네. 멋있어.
그래? 그럼 갑옷에 벨벳을 덧대는 것도 괜찮겠는데. 행운을 빌어, 옌.
너도. 그리고 베스미어와 들판을 헤매는 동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갔는지 궁금하면 저기 있는 바 아트레 대사랑 얘기해봐. 그리고 게롤트, 물론 전쟁이 한창이지만 영웅 행세는 하지 마. 알았지? 그냥 단서만 확보해서 나한테 와. 다치지 말고. 기다리고 있을게.
나도 있고요. 오, 뭐야? 다 털었나?
뭘 도와드릴까요, 신사분?
내 물건 돌려주게.
시트러스와 정향입니다. 신사분의 로브를 조금 더 오랫동안 상쾌하게 유지해 줄 겁니다.
그래, 정말 고맙네.
황제 폐하께서는 인내심이 많지 않으십니다. 따님이 가능한 빨리 돌아오시기만 바라시죠.
그래, 뭐 그런 얘기를 하더군. 잘 있게.